이슬람교, 이슬람의 심층 이해. 1. 기원과 역사적 배경. 이슬람교는 7세기 초 사우디아라비아의 메카에서 선지자 무함마드가 하나님의 계시를 받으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슬람이라는 단어는 아랍어로 복종 또는 순종을 뜻하며 무슬림은 하나님께 복종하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당시 다신교 사회였던 아라비아 반도에서 무함마드는 오직 유일신인 알라, 알라만을 섬길 것을 선포했습니다. 이슬람교는 유대교와 기독교의 전통을 존중하며 무함마드를 아담, 노아, 아브라함, 모세, 예수의 뒤를 잇는 마지막이자 봉인된 선지자로 간주합니다. 2. 핵심 신앙, 육신, 6가지 믿음. 무슬림이 반드시 믿어야 할 6가지 근본 요소가 있습니다. 알라에 대한 믿음, 우주의 유일한 창조주이자 절대자인 알라만을 믿습니다. 천사에 대한 믿음, 알라의 명령을 수행하는 영적인 존재들의 존재를 믿습니다. 경전에 대한 믿음, 알라가 인류에게 내린 경전들, 모세의 율법, 다윗의 시편, 예수의 복음을 믿으며 그중 최종 결정판이 꾸란 코란이라고 믿습니다. 선지자에 대한 믿음, 아담부터 무함마드에 이르기까지 알라가 보낸 모든 선지자를 믿습니다. 심판의 날에 대한 믿음, 죽음 이후 부활하여 현세의 행위에 따라 천국과 지옥으로 나뉘는 최후 심판을 믿습니다. 정명, 정해진 운명, 모든 일은 알라의 뜻과 섭리 안에 있음을 믿습니다. 3. 실천 강령, 오행, 5가지 의무, 무슬림의 삶을 지탱하는 5가지 기둥입니다. 샤하다, 신앙 고백. 알라 외에 신은 없으며 무함마드는 알라의 사도이다 라고 공적으로 선언합니다. 살라트, 예배. 매일 정해진 시간에 성지 메카를 향해 5번 예배를 드립니다. 자카트, 희사, 수입의 일정 비율 보통 2.5%를 가난한 이웃과 공동체를 위해 기부합니다. 사움, 단식. 이슬람력 9월인 라마단 한 달 동안 해가 떠있는 동안 음식과 물을 금하며 인내와 감사를 배웁니다. 하즈, 성지 순례. 신체적, 경제적 능력이 되는 무슬림은 일생에 한 번 성지 메카를 방문합니다. 4. 경전과 법전, 꾸란과 샤리아, 꾸란. 무함마드가 약 23년 동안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 받은 알라의 계시를 기록한 것입니다. 아랍어로 기록된 원문만을 진정한 경전으로 인정합니다. 순나와 하디스, 무함마드의 언행과 관행을 기록한 것으로 꾸란을 해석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샤리아. 꾸란과 하디스를 바탕으로 한 이슬람 법 체계로 종교적 의례뿐만 아니라 정치, 경제, 사회 전반의 규범을 다룹니다. 5. 주요 분파. 수니파와 시아파. 무함마드 사후 공동체의 지도자인 칼리프를 누구로 세울 것인가를 두고 갈라졌습니다. 수니파, 수니, 전체 무슬림의 약 85, 90%를 차지합니다.
공동체의 합의로 선출된 지도자를 인정하며 전통 순나를 중시합니다. 시아파, 시아, 약 10, 15%를 차지하며 무함마드의 혈통 사촌이자 사위인 알리만이 정당한 계승자라고 믿습니다. 주로 이란과 이라크에 분포합니다. 6. 생활 양식과 금기 할랄, 할랄과 하람, 하람. 할랄은 허용된 것, 이슬람 방식으로 도축된 고기 등을 의미하고 하람은 금지된 것, 돼지고기, 술, 도박 등을 의미합니다. 평등의 가치, 인종, 신분, 경제력과 관계없이 모든 무슬림은 알라 앞에서 평등하다는 공동체 의식, 움마이 매우 강합니다. 이슬람교는 흔히 오해받는 것과 달리 평화와 질서, 그리고 공동체적 나눔을 매우 강조하는 종교입니다.